공동체와 함께하는 리딩 지저스. 오늘은 2강 2일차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29장부터 32장입니다. 함께 찬양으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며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아멘. 오늘은 32장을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외나무 다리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깨와 노력으로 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왔지만 더 이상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 말입니다. 오늘 창세기 32장의 야곱이 바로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그 앞에는 자신을 죽이려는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오고 있고 뒤로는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을 먼저 강 건너로 보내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홀로 남았습니다. 이 고독한 밤, 야곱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두려움, 후회, 그리고 살고 싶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정체 모를 한 사람이 야곱을 덮칩니다. 오늘 이 밤 야곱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그 치열한 씨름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 장면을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달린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본문을 자세히 보면 주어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렇습니다. 야곱이 싸움을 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와 싸움을 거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에서의 칼날 앞에 죽을까 두려워하는 야곱에게 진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진짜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평생을 남을 속이고 발목을 잡으며 자신의 힘으로 살아온 야곱의 자아를 깨뜨리기 위해 하나님은 그와 밤새도록 씨름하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고집은 대단했습니다. 날이 새도록 꺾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 환도뼈를 칩니다. 이 뼈는 인체의 가장 강한 중심이자 힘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그토록 의지했던 자신의 힘을 부러뜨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가장 강한 부분을 치실 때가 있습니다. 건강, 물질, 혹은 자존심. 그것이 무너질 때 우리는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지만 사실 그것은 이제 제발 너의 힘을 빼고 나에게 기대라 라는 하나님의 아픈 사랑입니다. 환도뼈가 위골되었습니다. 이제 야곱은 도망갈 수도 싸울 수도 없습니다. 그제야 야곱은 그 사람을 붙잡고 매달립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것은 협박이 아닙니다. 하나님, 당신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라는 처절한 항복 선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몰라서 물으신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야곱의 정체성을 묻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지금까지 누구로 살아왔느냐? 라는 질문입니다. 야곱이 대답합니다. 야곱이니이다. 이 말은 저는 속이는 자입니다. 저는 빼앗는 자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뼈아픈 자기 고백입니다. 자신의 실체를 인정한 그 순간 하나님은 놀라운 선물을 주십니다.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는 뜻을 가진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이깁니까? 져주신 것입니다. 자식이 울며 매달릴 때 부모가 져주듯이 하나님은 항복하는 야곱에게 져주시고 그를 승리자로 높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패배를 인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얍복강가의 그 밤은 훗날 겟세마네 동산의 밤으로 이어집니다. 야곱은 내 뜻대로 해달라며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했지만 하나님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며 기도의 씨름을 하셨습니다. 야곱은 살기 위해 몸부림쳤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음의 잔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야곱은 환도뼈가 어긋나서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몸이 찢기시고 뼈가 드러나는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야곱을 찾아와 씨름해 주셨던 그 사람, 구약에 나타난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는 야곱의 환도뼈를 치심으로 그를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으시고 창에 찔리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깨어지셨기에 야곱 같은 우리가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싸워 이긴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패배를 통해 승리를 얻은 자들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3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야곱은 이제 평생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수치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내가 내 힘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항복했다. 라는 영광스러운 흔적, 스티그마입니다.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걸을 수 없게 된 야곱. 그러나 이제 그는 하나님이라는 지팡이를 의지하여 가장 당당하게 걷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밤에 홀로 남겨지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신 시간입니다. 내 고집을 꺾으시고 내 힘을 빼시는 하나님께 저항하지 마십시오. 주님, 저는 야곱입니다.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내 힘이 끝난 그 자리, 내가 항복한 그 자리에서 브니엘의 태양은 떠오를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 힘과 내 계획으로 인생을 움켜쥐려 했던 우리의 교만을 회개합니다. 야곱처럼 끝까지 고집부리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얍복강가로 찾아오셔서 씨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환도뼈를 치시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나를 살리시려는 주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시고 십자가에서 깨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이제는 나의 힘을 빼고 주님의 은혜에 기대어 걷는 영적 이스라엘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영원한 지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